미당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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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당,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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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IKETHIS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나이키가 저에게도 당첨 문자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동안에 뭐 나이키닷컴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이제 발매하는 발매처들이 많아져서 진짜 수많은 저와 같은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진짜 수많은 온라인 raffle을 넣었는데요. 진짜 올해는 딱 두 번 된 것 같아요. 270 스캇 맥스 하나랑 오늘 파이어레드. 바로 당첨된 건 아니고 탈락 문자가 왔어요. 탈락 문자가 왔는데 한 3시간인가 있다가 추가 당첨이 됐다고 문자 메시지를 받았거든요. 발매 수량은 많은데 당첨자도 당연히 많았겠죠. 이제 resell가가 얼마 안 되니까 당첨을 취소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덕분에 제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나온 조던4 파이어 레드는요, 좀 더 이제 조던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의미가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이 초창기에 1989년도에 발매했었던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2020년도에 발매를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2012년에 나왔던 모델은 요 힐 컵 뒤에 엉덩이에 나이키 에어가 아니고 점프맨 마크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요번에는 나이키 에어의 뒤태를 가지고 발매했습니다. 사실 인기가 엄청 많아서 저는 못 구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에게 당첨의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조던4 파이어 레드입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한 번 더. 아우, 역시 역시 오지네요. 와, 씨, 진짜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죽이 너무 좋아요. 네, 가죽이 너무 좋습니다. 부들부들하고 소가죽인가 이거? 천연 가죽, 소가죽과 합성 가죽으로 이루어진 모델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조던 3의 쉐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고무로 돼 있어요. 고무로 이렇게 망사 처리가 되어 있어서 통풍이 원활할 것 같지만 이 신발은 굉장히 덥습니다. 여름에 신으면 진짜 발에서 땀이. 자, 이 부분은 요즘에는 뭐 와이파이라고 많이, 뒤에도 와이파이 모양을 닮아서 와이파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당시 89년도에 와이파이가 있진 않았겠죠? 네. 요거는 그 NBA 농구 골대 그 그물을 형상화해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자, 안쪽에도 에어 조던. 근데 이거는 왜 거꾸로 이렇게 적어놨을까요? 설마? 예전에 팀버랜드 같은 거 워커 신을 때 이렇게 많이 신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신어도 되나? 요렇게 신어도 괜찮겠는데요? 네. 에어조던 글씨가 똑바로 보이죠? 요렇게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죽 다 구겨졌어. 옆에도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고무도 아닌 것이 플라스틱도 아닌 것이 이렇게 끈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요게 있음으로 해서 발목과 발등을 더 꽉 잡아준다고 해요. 농구할 때 이제 발목을 보호해주는 역할, 미끄러우니까 발등을 잡아주는 역할. 요렇게 해서 조던 3보다는 좀 더 기능적으로 강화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네, 앞에는 이렇게 조던 점프맨 플라이트, 이렇게 약간 실크 같은 재질로 박음질이 되어 있고요. 바닥이 굉장히 높아요. 키높이 기능까지 탑재된 조던4입니다. 네, 안쪽 재질도 약간 털옷 같은, 네, 되게 폭신하고 따뜻할 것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 붙잡고 운동화 신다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요거 파삭 하고 깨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겨울에 추운데 걷다가 이상한데 팍 걸리면 바로 부러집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안쪽에는 쬐끄만 게 디테일이 조금 있어서 이 문양과 무늬들로 정품, 가품을 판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요거는 되게 의미 있는 모델이라서 하나 정도는 구매를 하시는 것도, 이게 지금 발매가가 23만 9천원인데 지금 resell가가 25만원, 26만원 막 이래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지금만이 이 OG 모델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2020년 조던4 파이어레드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봤고요. 며칠 있으면 이제 조던11, 12월 8일 조던11 25주년 기념 모델이 출시를 하죠. 그 모델도 제가 꼭 당첨이 돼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착용샷 한번 보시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